오늘도 비가 와서 좀 눅눅한데요. 이런 날씨 때문에 흔히 생기는 게 반갑지 않은 세균, 곰팡이입니다.
네, 진짜 여간 부지런하지 않으면 집안 말끔하게 관리하는 게 정말 힘든데요.
네.
이 봄맞이 집안 정리 하시고 싶으시죠? 어떻게 하는지 저희가 노하우를 좀 알아봤습니다.
강원도 강릉의 한 아파트 단지. 오늘 주부 박민영 씨는 봄맞이 대청소에 나섰습니다. 유난히 추웠던 날씨 탓에 베란다 청소를 계속 미뤄왔었는데요. 최근엔 황사까지 겹쳐 창문에 생긴 얼룩과 문틈 먼지가 보통이 아닙니다. 이럴 땐 머리 감을 때 사용하는 린스 하나면 해결이 가능합니다.
베란다 찌든 때 청소에는 젖은 걸레에 린스 묻혀서 한번 닦아내고 또 젖은 걸레로 또 닦아내고 그 다음에 마무리로 마른 걸레로 닦아내면 아주 깔끔해져요.
린스 묻힌 걸레가 효과를 보는 곳이 또 하나 있는데요. 바로 집안 가전제품을 닦을 때입니다. 린스에 들어있는 성분이 정전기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어 먼지를 덜 타기 때문입니다. 일일이 닦아내기 힘든 방충망은 신문지를 대고 분무기로 물을 뿌려 오 분 정도 둔 후 다시 떼어내면 말끔해집니다. 사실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추운 날씨 때문에 생긴 곰팡이입니다. 오래된 연립형 아파트에 사는 김남옥 씨네 가족은 날이 풀리자 대청소와 도배를 계획했습니다. 집 구석구석에 핀 곰팡이 때문입니다.
오래된 아파트고 맨 꼭대기층이다 보니까 곰팡이가 좀 많이 피어요. 어, 그래서 아이들 키우는 입장에서 건강을 생각해서 좀 큰맘 먹고
곰팡이를 제거하지 않고 그냥 두면 벽지는 물론 집안 가구와 커튼, 옷가지까지 망가지는 것이 다반사인데요. 감기와 천식, 아토피 같은 질환을 유발하기도 합니다.
이렇게 곰팡이가 있다 보니까 아이가 아토피가 좀 점점 더 심해지는 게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곰팡이 같은 것들이 어, 아토피에는 굉장히 치명적인 걸로 이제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어, 단열, 습기가 많고 단열이 안 되면 곰팡이가 많이 낀다고 해서 특별히 단열에 신경 쓰고 어, 곰팡이 번식에 주의하고 있어요.
김남옥 씨네 집처럼 단열이 허술한 집은 외풍이 세고 습기가 잘 생겨 곰팡이가 발생하기 쉬운데요. 도배 전 단열재 시공 효과가 있는 초배지를 이용하는 게 곰팡이 방지에 도움됩니다.
초배지는 어, 벽지 시공 시 부착 강화를 위해서 어, 밑지로 벽면을 시공하는 것입니다. 그러나 어, 단열 초배지는 기존 초배지의 효과도 보지만 반사 단열 필름을 합지하여서 만든 제품이므로 단열 성능이 아주 우수합니다.
이렇게 대청소나 공사가 끝나면 봄 기운 나도록 집안을 바꿔보고 싶어지죠. 작은 소품 하나로 포인트를 주는 방법을 추천합니다. 올봄 유행하는 에메랄드 그린색의 쿠션은 전문가들의 추천 아이템입니다.
그렇게 큰 돈을 들이지 않고도 이렇게 뭐 유행하는 색깔의 쿠션을 놓는다든가 아니면 작은 인테리어 소품을 놓아서 집안 분위기를 바꾸는 것도 알뜰하면서 집안 분위기를 싹 바꿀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.
간단한 수고로 에너지 절약도 실천하고 집안 환경까지 개선하는 방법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